이성규. 자, 이것도 절대 무리하지 마시고. 자, 우비, 바람막이 미리 벗어주세요. 만약 안 벗은 분들은 도로에 벗지 마시고 5km 네, 물 보충대, 자, 물 급수대에서 벗어주시기 바랍니다. 김기현 화이팅! 서평일 화이팅! 이주연 화이팅! 자, B그룹 사인 와주세요. 자, B그룹도 함께 카운터합니다. 우선 높이 들고 다시 5! 5분 뒤에 출발하겠습니다. 5, 4, 3, 2, 1. B그룹 출발! 광명 마라톤 화이팅! 자, 이걸 꺼면서 소리 질러! 와, 이그룹 끝이 안 보입니다. 컴파이 화이팅! 배동성 화이팅! 화이팅! 이동로 원서! 홍상철, 민병일 화이팅! 강상훈 화이팅! 박성호! 시영 해방 화이팅! 이그룹, 자, 우리 페이스메이커에게 뭐가 필요하죠? 감사의 박수! 고맙습니다. 자, 사인오면 이그룹도 바로 카운터하고. 자, 사인 왔습니다. 이그룹 제일 늦게 출발하지만 가장 큰 힘으로 카운트다운 해봅니다. 다시 오른손 높이 들고 5, 4, 3, 2, 1. 이그룹 출발! 자, 김성호 페이스메이커 화이팅! 잘 다녀오세요. 임재영, 길마회 화이팅! 최형사, 인사마. 오케이, 장소정, 김학성, 이요한, 네, 김규태, 조인수, 최연석 화이팅! 이호, 최민아 화이팅! 아, 죄송합니다. 이호희, 역시 MC는 배동성. 네, 고맙습니다. 이양호, 고맙습니다. 여러분 덕분에 늘 이렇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박종희, 배동성 화이팅! 신민아 화이팅!
자, 박재범 화이팅! 김경진, 서병호, 김지호, 손준타, 인천 일갈라, 이훈식, 정준영, 김민규. 와, 민준형은 너무 좋은 오신. 네, 송원준 화이팅! 박광열. 자, 우비 웬만하면 벗고 출발하는 게 좋습니다. 금방 더워집니다. 실마의 형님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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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우리
4km 6분 10초.
그 다리 딱 내려가면 그거 나와. 5km 딱 그거 80km.
6km 지점입니다. 6분 4초. 7km 6분 19초. 7km 지나고 있습니다. 벌써 오는 거야? 와, 빠르다. 10km 돌파 6분 16초. 아, 10km 급수대를 만났습니다. 물 한 잔 먹고 가겠습니다.
이것도 하나 먹고 가겠습니다. 이거는 킥핏 샷, 킥핏 샷, 킥핏 샷. 근육통에 좋다고 해서. 이거는 파워젤입니다. 파워젤도 하나 먹고 가겠습니다. 파워젤. A그룹 250 페이스입니다. 저는 11km 지나고 있습니다. 여기도 지금 뛰고 있는 이 사람들, 이 선수들은 서브 3가 목표인 것 같습니다. 아, 잘 뛰네요. 화이팅! 자, 12km 6분 17초 통과. 자, 해안로 경치가 아주 좋습니다. 해안로 약 한 4, 5km를 달리면 다시 실력 접어듭니다. 자, 12.5km 수분 섭취, 스폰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하나만 집어서 가겠습니다. 13km 돌파. 6분 17초.
송도에 있는 아파트가 보입니다. 저 앞에 흐릿하게 인천대교도 보이죠? 14km 통과 6분 23초. 저 앞에 15km 지점이 1차 반환점입니다. 사람들이 무지하게 많습니다. 여기 구간에 지금 아주 빼곡합니다. 양쪽으로. 15km 터널이 150m 남았습니다. 자, 15km에서 물 한 잔 먹고 가겠습니다. 빨리 빨리.
물 먹고 먹어야 돼.
한 30m 전 초코파이 먹었습니다. 투레는 턴이 반환점이 세 군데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한 군데 1차 턴이 있고, 2차는 남동공단, 3차는 인천시청 쪽입니다. 아, 16km 도착. 물 먹고 잠깐 쉬었다가 7분 12초 남았네요. 한 30초 쉬었습니다. 아, 날씨 좋았습니다. 이제 안개가 걷히고 해가 뜨기 시작했습니다. 이 옆에 보이는 데는 송도 신도시 전경입니다. 17km. 아, 드디어 18km 도착했습니다. 정확히 쪽에 근육이 살짝 뭉치는 것 같습니다. 아, 3개월을 연습했는데도 훈련 부족인 것 같습니다. 자, 한번 또 가보겠습니다. 화이팅! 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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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또, 우, 우, 우. 19km 도착. 20km 지점입니다. 20km.
21km 통과. 아, 우리 두발로 부회장님 만났습니다. 김종표 부회장님. 아이고, 오버페이스 했나 봅니다. 저보다 한참 먼저 갔는데 하프에서 만났습니다. 아, 22km 통과. 한 개, 한 개, 한 개, 나도 한 개야. 아이고. 23km 지나고 있습니다. 송도 넘어가는 다리입니다. 송도교입니다. 송도제 3교인가? 3교 정도 되겠네요. 송도 3교. 아, 다들 지쳐서 걸어가고 뛰어가고 합니다. 여기가 약 한 24km 지점 정도 됩니다. 드디어 30km 왔습니다. 아, 급수대가 있습니다. 30km. 다들 뭐, 컵이 없나 봅니다. 예, 예. 예.
아, 드디어 남동공단 2차 반환점이 있습니다. 앞에 약 한 300m 앞에 반환점이 있습니다. 자, 지금, 조금 후에 돌겠습니다.